안녕하세요. 방구석 환경운동가 지구로운입니다. 한 번쯤 이런 적 있지 않으세요? 아, 스트레스. 이럴 때 사용하기 좋은 꿀팁! 볼에 물을 받고 유리병을 담가주세요. 그리고 사정없이 굴려줍니다. 유리병을 안 씻었네요. 난 안 씻었지만 너라도 깨끗하렴. 최소 한 시간 이상 불려주셨다면 오늘의 킥, 감자칼이 등장합니다. 마음의 준비하시고 사정없이 돌려 깎아주세요. 남은 끈끈이도 감자칼로 마무리합니다. 저는 선물용 잼 용기로 활용하니 좋더라고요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